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또 바라며 주님 앞에 섭니다. 이 시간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주님의 생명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가 진리의 길을 걷도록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생명을 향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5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laughs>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 어제 말씀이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되죠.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14절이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목마르지 않는다. 이 여인의 귀가 아주 솔깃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매일 물을 길러 와야 합니다. 물을 길러 오는 것 자체가 사실 이 여인에게는 고통입니다. 가능한 한 사람을 피하기를 원하는 이 여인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얼마나 고통입니까? 그런데 한번 마시면 마르지 않는다니, 목마르지 않는다니, 이 얼마나 놀라운 물입니까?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이렇게 매일 물 길러 오는 이러한 일도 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정말 생뚱맞은 말씀이죠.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미 예수님은 이 여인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셨기에 이 여인과의 대화에서 진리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 툭 질문을 던지신 거예요. 사실 우리 인생에서 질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떠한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질문을 잘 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해요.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가장 치명적인 질문을 던지셨어요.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런데 여인이 대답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네가 남편이 없다고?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런데 너에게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다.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맞는 말이긴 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여인의 비밀이 이렇게 예수님 앞에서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깊은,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았던 그 부끄러움과 아픔과 갈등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러자 이 여자가 말하죠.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서이다. 예수님에게 주님은 선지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만 간직하고 있던 그 비밀을 생면부지 처음 본 그분이 그렇게 말해주니 깜짝 놀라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신적 능력, 신적인 그 힘이, 권위가 예수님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 여인은 선지자로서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당시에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과 완전히 멀어졌죠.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논쟁점이 바로 예배의 장소였어요. 근데 이 사마리아 지역에서는 이 조상들, 사마리아 지역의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한다, 이 산이 진짜 예배할 곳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곳에서 예배해야 하는데, 당신들 예루살렘이라고 말하더이다. 그 당시에 예배 논쟁을 이 여인이 문득 예수님께 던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 산은 그리심 산을 의미한다고 생각이 돼요. 이것은 바로 사마리아 지역에 있던 산인데, 이 그리심 산이 중요한 것은 이 지역이 바로 세겜이라고 하는 곳이고, 세겜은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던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진짜 예배 자리다라고 했던 거죠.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눠져 있을 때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예배드릴 성전이 저 남쪽 유다의 남쪽 예루살렘에 있으니 그곳을 빼앗긴 거죠. 그곳에 갈 수 없는 거죠. 그곳으로 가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왕의 입장으로 볼 때는. 그래서 그들 나름대로 이제 북쪽 이스라엘의 중심지로 이곳이 중심지다라고 삼았던 곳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이곳에서 이 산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하는데, 또 당신들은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선지자이신 당신께서 정답을 좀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묻고 있는 셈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수님의 대답도 뜻밖입니다. 아, 그래, 예루살렘이지? 당연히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산, 그리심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라고 하셔요. 그러면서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진정한 구원이 나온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자, 이 여인이 물었던 것은 어디입니까? 이 성전입니까? 저 성전입니까? 그리심산에 세운 성전입니까? 예루살렘의 성전입니까? 물었을 때 예수님은 그 장소가 핵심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배 때의 중요성을 말씀하셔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는데 바로 지금이다. 지금이 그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다. 왜? 아버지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지금 온 세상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다 빼앗겨 있고 마음이 빼앗겨 있고 관심이 빼앗겨 있는데 하나님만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러한 자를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영과 진리라는 것은 영은 성령 안에서, 진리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참된 예배는 성령님, 하나님의 영과 진리 말씀으로 참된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성령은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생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참 생명 속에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감동하심 속에서 진리의 말씀이 있는 곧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예배가 드려지는 그 예배, 참된 예배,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예배를 원하시고 그러한 예배자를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에서 과연 예배에 있어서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은 초점이 무엇일까? 또 이제 우리가 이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이 말씀을 굉장히 많이 인용했습니다. 지금도 인용하고 있고요. 무엇을 말하기 위해? 예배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예배 장소가. 그래서 예전처럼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하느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하느냐, 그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많이 설명을 하면서 그것보다 예배 드리는 그 예배의 마음과 정신이 더 중요하다라고 많이 주장을 합니다. 예, 그 주장이 틀리진 않았어요. 어느 정도 진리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이 좀 이상하네요. 진리이긴 하다. 이건 좀 이상한데, 사실은 그 장소 자체가 핵심은 아니라는 말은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 말씀하신 것은 이 산도 예루살렘도 아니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 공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하든 예배당에 모여 하든 예배하든 예배 공간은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요. <laughs> 예배 공간 없이 예배 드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메타버스로 인해서 이제 뭐 가상 공간의 그러한 상황은 지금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지만 예배할 때 예배 공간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공간을 무시한 예배라고 받아들이면 그것은 잘못입니다. 예배 공간이 중요하다. 가정에서 드려도 가정이라고 하는 공간이 있고 예배당에서 드려도 예배라는 공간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과의 교제와 영과 진리의 말씀뿐만 아니라 함께 모여서 드리는 그러한 공동체와 영적 교제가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상황, 코로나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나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고 상황이 된다고 하면 더욱 모이기에 힘쓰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인 거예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그 공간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느 집이냐, 이곳 성전이냐 저곳 성전이냐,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지만 공간은 중요하다. 이 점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될 겁니다. 자, 예수님의 이 말씀 후에 여자가 말하죠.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자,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선지자로서이다라고 고백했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은 아직 몰라요. 고백할 줄 모르죠. 그래서 그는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죠. 자기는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오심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래, 그분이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환히 알려주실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셔요. 네게 말하는 내가 그다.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라고 밝히시는 순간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남자도 아닌 여인에게, 유대인도 아닌 이방인에게, 그리고 일반적인 그러한 정상적인 모습도 아닌 비정상적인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그러한 여인에게 예수님이 자기가 그리스도심을 처음 밝혀주셔요. 참 놀라운 예수님이십니다. 자, 이것이 오늘 말씀이죠. 자, 오늘 말씀의 핵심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정말 중요하다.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이신가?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자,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남편을 불러오라고 할 때 남편 다섯, 나는 남편이 없다라고 말했어요. 그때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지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남편이라고 하는 단어가 바알이라는 단어인데 바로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주인. 다시 말하면 이 여인에게는 주인이 없었던 겁니다. 이 여인에게는 그 여인에게 가장 소중했던 주인이 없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내 인생의 주인이 있는가? 우리에게 인생의 주인이 없다면 우리는 여인과 똑같습니다. 우리에게는 남편이 없는 존재입니다. 이 당시 남편은 여인을 완전히 보호하는, 남편은 여인의 모든 것이었어요. 불행하게도 이 당시 사회는 남편이 이혼하고 결혼하고 모든 걸 남편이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이혼을 한 결정 권한이 있어요. 여성은 할 수도 없어요. 그러나 이러한 사회 속에서 이 여인은 계속 남편의 버림을 받아요. 그러면 이 여인은 이러한 사회에서 어떻게 삽니까? 이 당시는 여인이 버림받으면 살 길이 없어요. 또 어떻게 해서든 자기 남편이 있어야만 해요. 남편이 있어야 이 여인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 결혼을 하고 또 결혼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그 당시에 사회적인 경제적인 시스템의 피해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인을 보고 너는 아주 음란한 여인이다 뭐 이렇게 꾸짖는 게 전혀 없어요. 오히려 이 여인은 정말 누군가가 이 여인을 구원해 줄 그러한 정말 갈급한 상황 속에 있었죠. 그래서 어제 본문처럼 이 여인의 인생은 메마르고 갈증 가운데 있었던 인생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생명수로 나타나 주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진정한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나에게 주인이 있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나에게 남편이 있는가? 예수님의 말씀 앞에 네, 저에게 주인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님, 당신이 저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예수님이 주인이심을 우리는 확신하고 또 고백하며 또 그 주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치유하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예수님이셔요. 이 여인은 목마름, 영혼의 목마름 속에 주님을 만났는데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과거를 들춰내심으로 사실은 그것을 드러내서 여인을 면박주거나 책망하거나 죄인이라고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이 여인을 그렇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신 예수님이 친히 여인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였음을 열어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여인을 만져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기 위한 주님의 사랑에 다가오심이었던 것이죠. 치유자 예수 그리스도, 회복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혼의 목마름의 갈증을 채우시는 예수님이 이날 이 여인 앞에 섰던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이 우리가 진정한 예배할 예배의 중심이 되시고 이 예수님이 우리가 예배해야 할 참된 예배자로 이끌어 가시는 주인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영광과 은혜를 찬양하며 진정한 예배자로 세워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이신가? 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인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영혼의 갈증이 해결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생명을 얻은 그러한 진정한 복의 삶을 누리는가? 바로 이 예수님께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생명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아니 이미 영접했던 우리 다시금 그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고백하고 감사하고, 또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로 거듭나며 예수님이 우리 영혼의 갈증을 해결해 주시는 진정한 치유자 되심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주인 되십니다. 우리 영혼의 갈증을 해결해 주실 유일한 구세주 예수 주님. 저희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도 저희들이 내가 누구인지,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 거룩하고 복된 삶의 아름다움을 놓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삶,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